사무직이시니까 앉아서 사무실에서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른쪽 옆구리가 많이 타이트해서 오른팔을 이렇게 들어 올리고 왼손으로 손목을 잡아주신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쭉 늘려주세요. 다시 돌아오셨다가 다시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쭉 늘릴 건데 이때 오른쪽 발바닥이 떨어지려고 할 거예요. 바닥에다가 꾹 눌러주시고 골반은 같이 따라오지 않게 가셔야 됩니다. 다시 돌아왔다가 다시 내쉬면서 이 방향으로 스트레칭 해주시고, 그리고 왼쪽 햄스트링이 많이 타이트해요. 그래서 끝에 걸쳐 앉아주신 다음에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양손으로 의자를 잡은 다음에 허리를 핀 상태에서 왼쪽 고관절을 접어내듯이 이렇게 앉아주실 겁니다. 다시 돌아왔다가 다시 내쉬면서 허벅지 뒤쪽부터 종아리 뒤까지 늘어날 수 있게 이렇게 가주실 거고요. 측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왼다리를 뻗고 끝에 걸쳐 앉아주신 상태에서 왼쪽 고관절을 접어내듯이 이렇게 스트레칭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허리 구부리면서 가지 않으실 거고요. 다시 돌아왔다가 자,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는 선까지만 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억지로 상체 숙이시면서 가실 필요는 없어요. 요거 두 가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